안녕하세요, 영원입니다. 오늘은 그냥 일상 다꾸를 찍으려고 하는데 제가 시월 한 달 동안 너무 바빴어가지고 그 한 달 동안 일기를 아예 못 써서 시월 동안 있었던 일들을 한번 이렇게 적어주려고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정기 연주회라든지 뭐 프로필 사진 찍어야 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가지고 일기를 잘 못 썼는데 기록을 해놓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아가지고 시월 동안 있었던 중요한 일들을 좀 정리를 해놨어요. 그래서 그 정리한 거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첫 번째로 시월 일일은 제가 서울숲에 놀러 갔었어가지고 그 일기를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숲에 꽃이랑 뭐 뒤에 종류가 엄청 많았어가지고 어, 이 페이지는 꽃으로 좀 꾸며줘 볼게요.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써줬습니다. 그 다음은 화이자 이 차 백신을 맞았던 날입니다. 이날은 백신 맞고 푹 쉬었던 날이었어가지고 뭔가 편안한 느낌의 스티커들을 한번 붙여줄게요.
오랜만에 이걸 한번 붙여주겠습니다. 이거 진짜 잘 썼는데 아직까지 이렇게나 많이 남았어요. 이렇게만 꾸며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광안리 갔던 날을 한번 꾸며주겠습니다. 파랑파랑하게 한번 꾸며줄게요. 그리고 시월 십일 친구들이랑 와인 파티 하면서 놀았던 날인데요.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는 홈파티 이런 것도 해가지고 여기 딱 홈파티 스티커가 있네요. 이거를 써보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어가지고 음식 스티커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그림으로 바탕을 조금 꾸며줘 볼게요.
이 위에다가 스티커를 붙여주면 더 귀여울 것 같아서 이렇게 이렇게 꾸며줬습니다. 다음은 졸업 연주 때 입을 한복을 맞추러 갔습니다. 재밌었어요. 돈은 많이 들었는데 꽃 모양의 한복을 맞췄기 때문에 이런 떡매를 한번 써주도록 할게요. 파란 계열의 한복을 맞췄어가지고 파란 계열의 나비를 한번 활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한복 스티커는 하나도 없어가지고 안타깝지만 이런 나비를 붙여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꾸며줬습니다. 그 다음에 십칠 일 날은 항생제 주사를 맞았는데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. 진료받고 이제 약을 사려고 약국을 갔는데 약국 도착하자마자 제가 바로 쓰러져가지고 큰일 날 뻔했던 날이었습니다. 이날은 진짜 집 가면서 너무 서러워서 눈물이 나오더라고요.
이렇게 꾸며줬고, 그 다음에 이날은 재밌게 술을 먹다가 조금 분위기가 안 좋아져서 <laughs> 좀 급하게 파했던 날인데 그래도 즐거웠으니까 이날은 한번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진짜 옛날에 산 건데 아, 이거 이제 좀 써야 되는데 왜 안, 안 썼지? 한참 빈티지에 빠졌을 때 이런 거 진짜 많이 사놨는데 금방 제가 질려해가지고 지금은 손그림 그런 스티커에 빠져버려가지고 이런 스티커도 진짜 이쁜데 이제 좀 이런 거 잘 써보려고요. 이렇게 끝내줬고 이십사 일은 어, 베놈 영화를 봤던 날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일 탄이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어, 좀 심심하니까 좀 색칠을 좀 할까요? 이렇게 꾸며줬습니다. 그 다음에 관현악 공연을 했던 날입니다. 사 학년 마지막 이제 관현악 연주회여가지고 조금 뒤숭숭했던 그런 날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로필 사진 찍은 날을 한번 꾸며줄게요. 이날은 제가 이 노란색의 한복을 입고 프로필 사진을 찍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걸 한번 붙여줄게요. 빈 공간에 스티커를 붙여주고 싶어가지고 이런 거.
이렇게 꾸며줬습니다. 드디어 진짜 정말 긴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처음부터 보여드리면 중간에 잠깐 정신을 놓은 것 같은데 <laughs> 그래도 끝까지 잘 써줬네요. 벌써 지금 십일월이라서 졸연 전까지는 바쁘게 지낼 것 같아가지고 아마 졸업을 하면은 시간이 남아도니까 그때는 영상을 자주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